내 전 여친이 약간 좀 쓰레기였거든.
누가?
에이, 걔 지금 어, 아, 걔 차단했나?
아니, 어- 언급해도 돼. 정말 쓰레기였어. <laughs> 그런 일을 너무 많이 당하니까 얘가 여자를 못 믿게 된 그것도 있어.
뭔데 뭔데?
바람을 너무 많이 폈어?
아니, 바람을 피는 적은 대놓고 바람을 피는 게 아니라 막 술 너무 좋아하고 플러스 이제 술자리에 막 어 친구랑 둘이 있어, 여자랑 여자 이렇게 둘이 있어 이랬는데 알고 보면 남자애랑 있고 뭐 하고 이런 게 너무
오빠 봤어?
어,
많아.
들켰던 게 많구나.
근데 그게 나한테
선의의
거짓말 쳤네.
어 그 선의의 거짓말이 아니지.
거짓말 많이 들켰구나. 어, 그냥 거짓말.
이거는
그건 어 놀고 싶어서 그런 것만 한 내가 세네 번을 봐줬어.
그러니까 지가 놀고 싶어서, 지가 남자랑 놀고 싶어서.
처음에는 이제 아 얘 어느 정도 취했겠다, 좀 데려다 데려다 줘야겠다라는 마음에 거기 갔는데 여기서 바로 왕게임을 하고 있는 이런 어
아, 리마 리얼로?
어머.
본인이 번호도 당첨됐었어? 이 번, 사 번 이런.
아마도
어.
그때 남녀 손은 어디에 있었어?
남녀 남녀였어.
섞어 앉았구나.
어 근데 그- 그때 내가 너무 충격 받아가지고
냄, 냄새 안 사대고.
아, 그거 진짜 충격이다.
와.
거기서 화도 못 내고 바로 차로 다시 나와서 존나 울었어.
와.